알파드고요. 알파드도 24년형 뭐 한 달 안에 드릴 수 있으니까 뭐 25년식 바뀌기 전에 24년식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뭐 시트 컬러랑 외장 컬러 상관없이 좀 바로 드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중복계약 아니신 분들만 좀 바로 드릴 수가 있고, 알파드는 뭐 당연히 할인 없습니다. 뭐 할인 있다고 하는 사람은 다 거짓말이에요. 그거 할인 없어요. 25년식부터는 이제 렉서스 LM에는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는데 이 25년형 알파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갈 거예요. 금액도 한 500만 원 정도 인상이 될 거고, 그리고 LM보다 알파드를 찾으시는 거는 알파드가 또 5천만 원이나 저렴하기도 하고 연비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알파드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 앞에도 이중자판 유리 들어있고 2열에도 이중자판 유리가 들어있고, 그래서 센터 콘솔 armrest라든가 이제 도어 쪽 armrest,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똑같고 높이도 똑같고 이런 것도 좀 인체공학적인 부분인 거고요. 세차 냄새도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좀 토요타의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시라면 될 것 같고, 알파드고 LM이고 이제 전자식 서스펜션도 아니고 이제 에어서스도 아닌데 서스펜션 세팅을 또 굉장히 또 잘합니다. 그래서 또 알파드가 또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daptive cruise, 뭐 paddle shift, 뭐 스포츠 모드는 없고요. JBL 사운드 들어가 있고, 그랜저보다 이 알파드가 30mm 폭도 좁고 30mm 전장도 짧은데 그만큼 실내 공간이 많이 여유로운 게 이 알파드의 또 장점이죠. 2열에도 뭐 2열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이쪽은 테이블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, 테이블도 이렇게 꺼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거울도 있었네. 그리고 이 아이폰 같은 이걸 통해서 이제 테마에 따라 밝아지기도 어두워지기도 하고 안마 시트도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알파드 바로, 알파드고 LM이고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